<laughs> 자, 잡혔습니다.
어디 덤벼보시지.
마무리하려고 했는데 잡혔어요. <laughs> 오, 스타트가 예뻐요. 스타트가 굉장히 예쁘고, 이분은 처음 보는데? 자, 잡혔습니다. 오. 근데 좀 빡세죠? 지금 한 마리 박힙니다. 아이고, 여기는 코끼리.
모든 만물은 내 앞에서 평등하다.
얘는 뭐죠?
같이 소풍 가실래요?
제가 뭘 잘못 봤나요? 정령의 코끼리? 정령의 코끼리가 말이 되나?
<laughs> 어림없어.
야, 우리 망한 것 같은데? <laughs> 잠시만.
아자아자!
버틸 수 있습니까? 다음 물량 웨이브인데? 다 상관없어. 어차피 저는 초반 가장 강력한 두 친구를 들고 왔기 때문에. 아, 근데 진짜 쓰레기다. 종족 시너지도 못 받고 타입 시너지도 못 받고. 야, 여기 난리 났어, 이 집.
아자아자!
이 집 터진다.
여자라고 얕보면 안 되지.
메렘으로 버틸 수 있으신가? 야, 이거 잠시만요.
어림없어.
<laughs> 잠시 뭔가 잘못되고 있습니다. 이거 뭔가 잘못됐어요.
덤벼보시지.
지금 약간 거꾸로 가고 있거든요? 어쩔 수 없다. 담그죠? 코끼리 들고 온 자의 최후를 가르쳐줘야지.
이름을 말하라.
자, 이렇게 망할 수가 있나? 야, 이건 무서워서 못 치겠다. 이번에 먹으면 진짜 파산이라서.
이 대가 꼭 치르게 해주지.
자, 드디어 인간 턴으로 넘어갔습니다. 근데 과연 뭐가 나올까?
본때를 보여주마.
자, 끝냅시다. 아, 죽진 않겠다. 근데 아, 코끼리가 열일하네요. 보스전에서 코끼리가 또 바뀌었다. <laughs> 잠깐만, 여기가 골렘이 또 하드캐리를 하나요? 한 마리 쿵. 야, 아이 뭐해.
자, 배팅 실수를 두 번이나 실패한 자의 지금 플레이입니다. 10원에 같이 먹지 못하지 않을까?
이 대가 꼭 치르게 해주지.
주긴 싫었을 거야. 자, 이렇게 되면 지금 제가 들고 있는 돈은 27원. 한 턴 내주고 다음 턴에 뺐죠. 아처. 자, 한 턴 내줍시다. 제가 얼마를 들고 있나 좀 숨기면서 갑니다.
언젠가 최고의 궁수가 될 거예요.
자, 쟤는 물량 웨이브라서 크게 부담이 없고요.
아, 만만치 않네.
잠깐만, 쟤는 뭐지? 스파인가? 냉법이 나왔네요. 저기 맛집이네. 냉법이 나왔어요.
본때를 보여주마.
여기 들고 있는 돈은 29원. 자, 여기서 냉법을 좋은 가격에 제가 먹어버리면
나랑 눈사람 만들래?
제 생각에 꽤나 세게 때릴 수도 있거든요. 이거 뺏으면 저 죽어요. 와, 죽이려고 했어.
이 대가 치르게 해주지.
암살했어 방금. 근데 어차피 저는 다음 카드에 냉법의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아, 조졌습니다. 한 턴은 버티겠다. 이거 안 박혀야 되는데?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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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그렇지. 잘 가시고는 아니네요. 여기가 박히면 베스트인데 쿵. 야, 저게 안 박히네. 자, 우선 침리더 넘어왔기 때문에 전부 딸피입니다. 지금 개판, 이 판은 진짜 개판이에요. 다 같이 개판입니다 지금. 이렇게 다 같이 망하는 경우 잘 없거든요. 지금 손에 손잡고 다 같이 망했어요. 다 일성이고 여기만 이성뿔인데
금방 끝나지.
자, 그래도 얘들이 레벨이 낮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나쁘지 않다. 죽었죠? 자, 1번 슬롯 아웃, 4번 슬롯 들어가면 아파요? 꿍! 야, 우리 전사가 이걸 캐리를 하네요.
어디 털어볼까나?
자, 쪼옵시다. 다같이 유닛이 없다면 6원에 사는 척합니다. 그리고 5원에 사죠.
아, 만만치 않네.
괜찮아요. 어차피 제가 들고 가봤자 지금 다음 유닛이 더 중요합니다. 그렇죠. 이겁니다. 기다렸습니다. 이것을.
본때를 보여주마.
드디어 기다리던 것이 왔다.
나는 얍삽하지 않아.
이거 뺏기면 난리 나거든요. 괜찮아요.
나에게 실패란 없.
14원의 가치가 있습니다. 딴 건 몰라도 쟤는 있어요. 다른 유닛은 그만한 가치가 없을 수도 있는데 지금 슬로우 없이 잡아야 되거든요. 그게 문제예요. 와, 자, 얘 버프까지 받은 상황이라 굉장히 빨리 잡습니다. 한 마리 안 죽었죠? 두 마리 겹쳐 있는 거 아니야? 이성 뿌리는 뿌리다 진짜. 자, 둘 다 딸피.
용을 깨운 자, 그 대가를 치르게 될 거다.
먹기 무서울걸요. 자, 견제할 것 같았습니다.
어림없어.
이번에 반드시 나와야 됩니다. 누가? 냉법이 나와야 된다. 이러면 이제 끝났죠. 저는 이 보스에 박혀도 죽지 않는다.
아, 잠깐만. 왜 입구에 저걸 배치를 안 했냐, 이 바보야. 하지만 워낙 화력이 좋기 때문에 충분히 잡을 수 있죠. 그렇지. 자, 여긴 아직 보호막 안 까졌어요. 박히면 죽어요. 스킬 써도 죽어요. 그냥 죽어요. 스킬 이제 빠집니다. 아, 스킬이 살리나요? 골렘이 여기는 살겠네요. 여기도 살았습니다. 괜찮아요. 냉법이 나왔어요. 자, 냉법이 나온 상황이라 이제부터 무서울 게 없다. 돼지죠. 빨리 끝냅시다. 자, 간다. 돼지, 자, 돼지고기 시키신 분. 돼지 컷. 자, 둘 다 로비로 가시면 됩니다. 한 마리 쿵. P2는 좀, 이거는 저희가 먹으면 저는 좋은 거예요. 저는 원래 제 덱에 라이플맨이 들어있습니다.
이 대가 치르게 해주지.
안 먹어도 상관없고 먹어도 상관없어요. 어차피 CC기가 들어왔기 때문에. 자, 칩리더는 저걸 안 파는 이상은 저한테 저쪽이 좀 더 유리해요. 칩리더 때문에. 근데 이번 물량 웨이브를 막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저는 막죠. 물량 웨이브. 저는 이성용이 있기 때문에 물량 웨이브에 문제가 없다. 자, 여기는 한 마리만 들어가면 끝이에요. 자, 수고하셨습니다. GG. 두 번의 배팅을 실패했지만 풀어서 1등.
뭐 생각보다 손쉬운 사냥감이었어.